무공, 일종의 초능력에 가까운 기술로 이를 익힌 자를 무림인이라 부르며 그들이 속한 독특한 사회를 사람들은 무림이라 칭합니다. 무림은 오랜 시간 동안 두 가지 길로 나뉘어 왔습니다. 정의와 이상을 추구하며 약자를 보호하는 길, 백도, 자유와 본능을 따르며 자신만의 길을 걷는 흑도. 이 두 세력은 때로는 협력하고 때로는 대립하며 무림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백의 길을 걷는 정파에 대한 것입니다. 총 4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부마다 숫자를 따로 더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평행세계의 당신에게 빙의된 상태입니다. 무슨 이유로 이곳에 빙의가 됐을까요? 무림 속에서 살아남아야 할 숙명이 당신 앞에 놓여 있습니다. 1부 시작합니다. 눈을 뜬 당신. 평행세계의 당신은 이 무림세가의 소가주로 일종의 사건으로 쓰러져 방금 숨을 다한 참이었습니다. 어떤 사건으로 쓰러지게 되었을까요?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느닷없이 이곳의 몸에 빙의한 당신은 혼란한 상태입니다. 당신이 깨어나자 가족들이 한 걸음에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어쩐지 그들의 얼굴이 현실 세계의 가족들의 얼굴과 닮아 있습니다. 가족들은 이곳과 어울리는 옷을 입고 있는데요. 그 옷은 무슨 색상인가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친숙한 얼굴의 사람들 덕분에 당신은 이곳 생활에 빠르게 적응합니다. 검을 쥐어든 당신, 몸의 기억이 당신에게 흘러들어옵니다. 당신의 검은 어떤 것인가요? 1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몸에 새겨진 기억에 따라 검법을 펼칩니다. 완벽히 회복한 당신은 은거하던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세상으로 나갈 참입니다. 백의 길 정파. 정파에는 크게 두 가지 주요 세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무공을 전수하는 문파들로 이루어진 구파 일방이며 다른 하나는 혈연으로 얽힌 권세 있는 가문들이 모인 5대 세가입니다. 당신의 가문도 5대 세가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명망 있는 세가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회복을 기념하기 위한 축하 연회날. 가문에 오랜만에 찾아온 손님들로 연회장이 북적이고 다른 세가의 자제들도 연회에 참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신과 매우 친밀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어느 세가의 자제인가요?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많은 방문객들이 몰려들어 당신에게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그들이 가져온 귀한 선물들이 방 안에 쌓여 있습니다. 어떤 물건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마지막 방문객을 맞이하는 당신. 성별조차 알 수 없는 의복을 입고 가면을 쓴 수상한 인물. 새하얀 가면 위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그 그림은 무엇인가요? 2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그는 떠나기 전 당신에게 서책 하나를 건넵니다. 서책 안에는 중요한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어떤 정보가 적혀 있을까요? 서책에 적힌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따라 어둡고 조용한 밤, 유독 피로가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습관적으로 차를 따라 마시는 당신, 그 찻잔은 어떤 것인가요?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입안에서 느껴지는 차의 맛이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집니다. 이상함을 느낄 새도 없이 어디선가 검은 복면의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반사적으로 움직이는 당신의 몸, 살수의 움직임이 느리게 느껴집니다. 당신이 공격할 위치는? 숫자를 더해주세요. 눈앞의 위험을 무사히 처치했지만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많은 살수들이 더 몰려옵니다. 가족들에게 달려가다 바닥에 쓰러진 당신, 흐릿해지는 시선 속에 살수의 팔에 새겨진 문신이 보입니다. 그 문신은 어떤 문신인가요?
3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아득해지는 정신. 누군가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이쪽 세계로 불러낸 사람입니다. 당신을 왜 이곳으로 불러냈을까요? 애처로운 목소리를 마지막으로 눈을 뜬 당신. 이곳은 연회가 한참 진행 중인 연회장. 당신은 과거로 되돌아왔습니다. 현실 파악을 위해 당신이 선택한 방법은? 숫자를 더해가 주세요. 당신은 그날 밤을 다시 회상해봅니다. 그날 밤 가장 수상했던 점은 무엇인가요? 숫자를 더해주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살수들을 막아줄 조력자. 마침 연회에 다른 세가의 자제들이 참석해 있습니다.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할까요? 4부의 숫자를 모두 더해주세요. 이후 어떤 이야기가 이어질까요? 살수들의 습격에 대비해 철저히 준비했음에도 어딘가 놓친 점이 있었던 것일까요? 결국 그들의 차가운 칼끝이 다시금 당신에게 닿았고 죽음과 함께 회귀의 고리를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날의 허점을 되짚어야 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부족했는지 파악하며 새로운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그들의 칼날을 넘어 살아남아야 합니다. 조력자의 도움으로 살수들의 습격을 완벽히 저지한 당신. 그러나 그들이 어떤 이유로 이곳을 노렸는지 여전히 미궁 속에 있습니다. 단순한 암살 시도가 아니었음을 직감한 당신은 그들의 배후와 목적을 알아내야 한다는 절박함을 느낍니다. 강호의 어둠 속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당신은 필요한 정보를 모으기로 결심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정보를 모은 끝에 당신은 살수들이 노린 것이 가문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전에 쓰러졌던 이유 또한 이들과 연관이 있을지 모릅니다. 더 이상 가문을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습니다. 가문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당신은 스스로 이곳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이야기를 모두 확인하셨나요? 가면을 쓴 인물은 누구이기에 중요한 정보를 건네줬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곳곳에 여러 가지 비밀을 심어놓았습니다. 당신의 상상력과 비밀이 합쳐진다면 좋은 이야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야기는 또 찾아옵니다.